것 같은데?
자, 다큐는 그만하겠습니다. 식탁 바로 이제 진짜 근처에 그 화재 경보기 그게 있거든요. 잘못하면 온 집안에 물 내려올 뻔했어요. 비 맞을 뻔했어요, 진짜. 안녕하세요, 은주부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시죠? 자, 지금 시간이 시계가 없네요. <laughs> 네, 지금 시간이 이제 저녁 한 7시 정도 돼가고 있어요. 이제 우리 그 가족들 저녁을 차려줘야 될 시간인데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가 있습니다. 이유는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바로 그것이 있기 때문이죠. 여러분, 그 아주 오래전 영화인데 그 일본 영화예요. 카모메 식당이라는 그 영화가 있는데 참 요즘 영화와는 좀 결이 다르고 어떻게 보면 요즘 그 TVN의 나영석 그 PD님의 어떤 그런 그 예능 프로그램과 맞닿아 있는 왜 여행 가서 막 거기서 식당 차려가지고 거기 현지 손님들 받아가지고 하는 그런 예능들 있잖아요. 아마 그거를 모티브로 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저는 예전에 인상 깊게 봤던 그 카모메 식당이라는 그 영화가 있는데 그냥 까먹고 있다가 최근에 봤어요. 다시 봤는데 와, 아니 어쩜 그렇게 먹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지. 뭐냐면 바로 카모메에서 바로 나왔던 세라믹 그릴입니다. 바로 여기 사진, 여기. 자, 넣어주세요. 여기. <laughs> 세라믹 그릴인데 지금 뭐 가스레인지에서 그릴을 구워본 적도 사실은 없고요. 또 최근에 또 인덕션으로 바꿔가지고 이 그릴은 정말 상상을 못했었는데 와, 카모메 식당 보니까 나오더라고요. 와, 저기다가 우리 가은이 좋아하는 연어, 생연어 있잖아요. 그거 구우면 진짜 맛있겠다. 카모메 식당 그 영화에서 진짜 연어를 이렇게 두툼한 연어를 그냥 막 지글지글지글지글 하면서 막 굽더라고요. 와! 뭐 사실 연어뿐이겠어요. 거기다가 이제 뭐 고등어, 삼치 막 그런 거 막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애들 막 잘 때 혼자, 저희 사실은 간니닌니 아빠가, 가은이 리은이 아빠가 술을 한 방울도 못 합니다. 그래가지고 저 혼자 이제 혼술을 해야 되는데 딱 그럴 때 딱 그릴을 혼자 딱 해놓고 막 이렇게 꽂히고 같은 거 맥주 한 잔. 그러려고 이 세라믹 그릴, 이 카모메 예, 그 그릴을 제가 준비했죠. 자, 이제 바로 제가 식구들 이제 밥 차려야 되거든요. 밥 차리고 이제 이 식탁에서 얼마나 또 진짜 제 로망이 이루어지는지 여러분 보실게요. 좀 곤란합니다. 여러분 곤란해요. 카모메 어디 갔어? 카모메!
엄마
카모메 어디 갔어요? 카모메 살려줘요. 카모메 불나겠네.
기름 떨어지신 것 같은데?
여러분 보셨나요? 제 로망이 활활활 타다 못해 재가 된 거 파라라 푸시 로망이 산산이 부셔졌어요. <laughs> 산산이. <laughs> 지금 여기 막 연기 자욱한 거 보이시나요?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네 진짜. 아니, 분명히 영화 카모메 식당에서는 타는 것 따위는 나오지 않았단 말이죠. 이거 사기 아닙니까? 그 영화 사기 아니야? 어쩜 그렇게 하나도 안 타고 막 정말 노릇노릇 연어가 구워집니까? 지금 아까 여러분 보셨죠? 지금 그 그릴, 세라믹 그릴이 녹아내릴 판이에요. <laughs> 아니야, 짝퉁을 산 건가? 아닌데, 그거, 와, 비싸게 비쌌는데, 나름. 아니, 그래도 맛은 있어요. 맛은 탄 맛이 올라오니까 제 불맛이죠, 한마디로. <laughs> 그스름 맛. <laughs> 그 재료의 그 탄 맛, 그 그슬린 그 맛이 참 맛있습니다. 예, 맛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애들은 많이 안 먹었고요. 처음에는 가은이가 맛있네 하다가 너무 탔다 이러면서 이제 안 먹고 저 혼자 뭐 남은 잔반을 다 처리를 했습니다. 어쨌든 뭐 맛은 나쁘진 않았지만 너무 화를 마치 진짜 모닥불 피워놓고 화를 <laughs> 그래가지고 어디 겁나가지고 말이에요. 식탁에서 식구들하고 오붓하게 밥 먹을 때 그 겁이 나가지고 어디 하겠어요? 진짜 잘못하다가 이제 머리 다 탈 뻔했단 말이에요. 이렇게 화르르 화르르 <laughs> 젠장! 이거 보이시죠? 영광의 상처? 아니, 영광의 흔적? 이게요. 누가 보면은 한 10년 쓴 줄 알아. <laughs> 오늘 처음 썼어요. 오늘 처음 썼다고요. 아니 뭐 맛은 썩 나쁘진 않았지만 그렇게 불꽃놀이를 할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말이에요. 이게 절대 지워지지 않을 이 그름? 아, 냄새. <laughs> 일단 이거 씻은 거고요. 말렸어요. 말려놨어요. 에잇! 진짜! 그러니까 뭐 TV에서 막 연예인분들 막 이렇게 뭐 사용하는 거 막 나오고, 특히 요즘 막 캠핑, 차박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거기서 막 사용하는 것들 다 써보고 싶고, 또 특히 카모메 식당, 여러분들 영화 보신 분들은 아마 딱 기억하실 텐데, 이거 아마 카모메 식당 보신 분들은 지금 이 그릴 아마 집에 아마 하나쯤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또 그 영화를 봤으면 주먹밥, 오니기리 막 이런 거 만들지 않았을까 싶어요. 아무튼 오랜만에 봐서 되게 좋았던 영화이고, 또 그걸 따라하다가 봉변당할 뻔했고 <laughs> 불놀이야 따라라란 따라라란. <laughs> 아 진짜 집에서 불놀이를 제대로 했네 진짜. 아 진짜 화재 경보기 울리는 줄 알았잖아요. 식탁 바로 이제 진짜 근처에 그 화재 경보기 그게 있거든요. 잘못하면 온 집안에 물 내려올 뻔했어요. 비 맞을 뻔했어요 진짜. 헐! 럴스럴스 이럴수! 뭐 그래도 집에서 불놀이야는 조금 했지만 그래도 저는 뭐 맛있게 먹긴 했습니다. 여러분들 그 금손, 요리 금손 분들은 아마 저처럼 이렇게 불놀이 안 하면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집에서 색다르게 요리할 수 있는 이 아이템 오늘 한번 좀, 이게 절반의 성공, 절반의 실패 <laughs> 이긴 한데, 어쨌든 뭐 저는 그렇게 뭐 아주 나쁜 경험만은 아니었어요. 네, 이제 제가 스킬이 부족해서일 수도 있겠죠. 네, 한번 저 혼자 있을 때, 네, 한번 불놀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이제 식구들한테 테스트 다 끝난 다음에 맛있는 요리 해주려고 합니다. 네, <laughs> 여러분들도 오늘 맛있는 식사하시고 행복한, 네, 하루 보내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